안녕하십니까? 네, 싹트는 모습이 탐스럽습니다. 이 식물은 상당히 유명한 항암약초입니다. 봄나물이자 약초입니다. 식물명은 짚신나물입니다. 한방에서는 용아초 또는 선학초 등으로 부르는데요. 이름범 싹트는 모습이 용의 이빨을 닮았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양지꽃이나 뱀딸기와 잎모양이 비슷한데요. 특히 양지꽃하고 비슷합니다. 네, 장미과 식물이고요. 나물로 식용하는데 데치거나 무쳐서 볶고 된장국으로 이용합니다. 나물 맛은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식물은 약재로서 상당히 유용한 식물입니다. 네, 이것이 전년도 묵은 줄기입니다. 뿌리 포함 전초를 약재로 쓸 수 있고요. 맛이 쓰고 떫으며 평한 성질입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항암작용이 탁월한 것으로 새롭게 밝혀진 약초고요. 대부분의 암에 효능이 있습니다. 정상세포는 보호하고 암세포에만 작용해서 백 퍼센트 가까이 암세포를 억제하는 항암약초입니다. 네, 혈당을 낮추기 때문에 당뇨병에도 효능이 있고요. 심혈관 및 평활근에 작용해서 심장을 튼튼히 하고 혈압 강화 작용으로 고혈압에 효능이 있습니다. 고산병에도 효능이 있는데 심장 박동을 증가시켜 심장 근육의 손상을 회복 개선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네, 또한 짚신나물은 몸이 허약하거나 양기가 부족한 사람이 꾸준히 달여 마시면 양기를 높여주고요. 정력이 강화되는 약초입니다. 수렴성 지혈작용이 뚜렷하여 각혈 및 토혈, 소변출혈, 대변출혈, 자궁출혈, 코피, 월경 과다 등 각종 외상 및 몸속 출혈 증세에 효과가 있습니다. 네, 항균과 항염증 작용으로 위궤양, 장염, 구내염, 류머티즘 같은 각종 염증에 좋고요. 진통작용이 있습니다. 우울증과 신경쇠약에도 효능이 있고 이 짚신나무를 꾸준히 이용하면 오장이 편해지고 몸이 건강해지는 탁월한 약초입니다. 네, 약재용은 전초 말린 것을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 정도씩 달여 마십니다. 오늘 짚신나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